왜 융단 폭격 주제 이게 혹은 또 예상 문제 세트 1번, 2번을 푸는 게 중요한가. 그리고 답부터 먼저 봐라. 혼자 쓰려고 하지 마라. 혼자 풀지 마라. 답부터 먼저 봐라. 그리고 나서 푸는 패턴을 여러분이 어느 정도 훈련이 된다면 시험장에서 충분히 하고도 남아요. 그걸 못하면 여러분은 뭐다? 외국인이다. 증거 제시하면 문제 8번 이런 게 바로 킬러 문항이란 말이에요. 보자마자 심리적인 resistance, 저항감을 주게 만드는, 일부러 주는 거예요. 일부러. 왜? 대학에 와서 모르는 걸 봐야 되니까. 하지만 우리는 입장이 완전히 반대다. 교수님이 여기에 있으면 우리는 지금 여기에 있다. 그럼 이 강을 도하하려면 서로 마주 보고 서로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강을 넘어가려면 어떻게 됩니까? 다리가 있어야 돼. 다리, 브릿지. 그게 바로 지금 이 교재들입니다. 이 다리는 뭐냐? 먼저 이걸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뭐 사르트르, 즉자, 대자 먼저 알고 있으면 금방 이해하고 금방 풀어요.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이 답을 맞출 수가 있다. 타자의 시선 혹은 뭐 다른 학자라고 해도 뭐 타자성, 타자화 이런 철학적 개념 이런 것들이 다 인문학 이론으로 미리 나와 있기 때문에 미리 이런 것들은 다 정해져 있는 거예요. 거기에서 시험에 출제되는 것은 약간 변형될 수는 있지만 따라해봅시다. 지구상에 새로운 것은 있다 없다? 전혀 없다. 다시 반복합니다. 계속 물어보는데 지금 국민대 어떻게 가요? 울고불고 지금 뭐 어떻게 합니까? 저 답을 알려주잖아요. 융단 폭격 1부터 20까지를 빨리 보고 숙지를 하세요. 그쵸? 그리고 아, 이런 게 있구나라고 안 상태에서 예상문제 1번, 2번 세트를 혼자 빨리 풀어보는 것도 방법이고 시간이 없으면 답부터 먼저 보세요. 문제 대충 보고 답을 보세요. 아, 이게 이런 거였구나. 이게 이런 내용이구나. 이해되시죠? 이게 사과인지 배인지 딸기인지 감인지 바나나인지 알고 가는 거랑 가가지고 이거 다 사과 깎아보고 뭐 그냥 배 깎아보고 뭐 감 다 깎아보고 그거를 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지금 하루 이틀 만에. 아시겠죠? 이 말도 이해가 안 되면 이런 비유로 들어볼게요. 시험을 합격하려면 가장 중요한 기술은 배경 지식입니다. 배경 지식. 뭐 배경 지식이 필요 없다? 제시문을 보면서 독해하면서 이해할 수 있다? 거짓말이에요. 거짓말입니다. 시험은 시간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죠? 시험은 시간이 정해져 있죠. 그거는 그냥 공부죠. 공부죠. 이건 공부고 이거는 지금 우리가 보는 시험이야. 시험은 유형과 주제가 이미 정해져 있다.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비유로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영어를 잘하고 싶어. 영어를 듣기를 잘하고 말을 잘하고 싶고 이런 학생들이 있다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제일 어리석은 행동이 24시간 라디오를 뭐 FKN 이런 거 있잖아요. 혹은 영어 방송, 영어 무슨 뭐 쇼, 뭐 영어 뭐 미국 사람이 뭐 하루 종일 영어로 막 얘기해. 그런 동영상이 있어. 아니면 미드를 자막 없이 그냥 시즌 1부터 뭐 시즌 4까지 뭐 하루 왼종일 틀어놔. 24시간을. 그러면 영어를 잘 합니까? 영어가 들려요? 그 사람이 무슨 얘기하는지 들립니까? 이게 가장 어리석은, 이게 가장 말도 안 되는 학습법이에요. 이해됩니까? 안 들리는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단어를 몰라서 그래. 단어를 뭐 단어가 안 중요하다? 거짓말입니다. 단어가 제일 중요해요. 영어에서. 영어 강사가 뭐라고 얘기하는지 전 관심 없고요. 영어 우리나라에서 제가 제일 잘합니다. 네이티브 뛰어넘을 만큼 잘해요. 그런데 아주 고차원적인 뭐 수능 따위랑은 비교도 안 되는 그냥 최상급 영어 제가 최고입니다. 근데 무슨 얘기든 간에 아니 뭐 나는 배가 고파서 맥도날드를 가서 밥을 먹었다. 그럼 맥도날드를 알아야지 될 거 아니야. 맥도날드가 뭔지를 모르는데 어떻게 이게 이해가 됩니까? I'm so hungry. 나는 배가 고파 hungry를 모르는데 어떻게 이해가 돼? 그쵸? 사르트르가 뭔지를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이 지금 이걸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접근을 하면 되는데 접근을 하는 거는 대학생이 하는 영역이고 여러분이 이거를 접근을 두려워한단 말이에요. 두려움. 그 심리적인 두려움의 기제가 여러분의 시험을 망친다. 그러니까 두렵지, 이거 틀리면 어떡하지, 불안하지. 그런 상태에서 갑자기 난데요. 이걸 갖다가 찾으라. 이걸 가지고 찾는 게 헷갈리는 거지. 이런 게 중요한 거야. 이런 게 뭘 알아야지 붙는다는 거지. 알아야지. 그래서 3번에서 이내 한 문장 약술을 못한다는 거지. 왜? 이 내용을 써있잖아요. 교수님 써놨잖아요. 뭐라고 돼 있습니까? 윗글의 내용을 토대로 뭐다? 국민대 가려면 잘 들어. 윗글의 내용을 토대로 뭐다? 세 번 반복해 따라해. 윗글의 내용을 토대로. 근데 윗글의 내용을 다 읽어봐야 된다? 당연히 읽어봐야지. 하지만 먼저 무슨 이론을 조금이라도 비슷한 걸 알고 있으면 훨씬 쉽게 토대하는 것이 빠르게 소화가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정리합니다. 국민대 이번에 꼭 합격을 여러분 해야 됩니다. 그런데 가장 어리석은 행동은 바로 시험의 변별력. 이런 거 동사, 형용사, 부사, 뭐 다의어, 동음, 이의어 뭐 이런 거 공부하고 있다. 물론 예상 문제 이런 거 조금 들어가 있어요. 하지만 킬러 문항 위주로 넣어놨습니다. 예상 문제집에 예상 문제 세트 1, 2에 킬러 문항. 아까 그림 나오는 거, 회화 작품 나오고 막 생뚱맞은 거, 또 인문사회 철학, 뭐 예술 철학, 또 여러 가지 인문사회과학의 관점들 이런 것들 위주로는 이제 X파일 융단 폭격 20주제에 들어가 있고, 가장 망하는 방법은 이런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풀고 앉아있다 그러면은 이건 아니에요. 물론 이건 뭐 풀어보면 좋겠지만 시험장에서 제가 봤을 때 여러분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시험장에서 어려워하는 게 바로 이딴 거, 이런 하위권, 난이도가 하위권인 이런 문제를 뭐 지금 공부하고 있다? 이게 정말 시간 낭비지. 국민대 합격의 가장 중요한 킬러 문항, 킬러 문항 바로 문제 6번 같은 거. 이런 것 때문에 가장 이 약술형 논술 특히 이런 유형에서 합격률이 높았던, 하루 만에, 이틀 만에 혹은 한 시간 만에 이런 문제를 가장 제가 지도했을 때 합격률을 가장 짧은 시간 안에 그냥 수직 상승, 그냥 합격으로 빨리 보낼 수 있었던 그런 결과는 어떤 방식이냐? 뭡니까? 일단 융단폭 X 주제 이거를 한 시간 만에 읽고 숙지하고 recognize 하고 이 제시문에 나오는 이런 비문학적인 학문의 이론들, 자 보세요. 칸트의 블라 블라 나오면서 첫째, 둘째, 셋째 쭉 계속 나오죠. 이 제시문에 나오는 학자 혹은 그러한 학파들이 원래부터 존재했다는 거지. 그런 사람들이 원래 어떤 주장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문제를 출제한 것이지 그냥 교수님이 지어낸 건 하나도 없어요. 이런 게 킬러 문항이에요. 단순히 국어 문법 뭐 혹은 국어 문학 이런 거는 당연히 시험장에서 풀어야 되는 거고, 어디서 많이 제일 학생들이 떨어지냐면 이 제시문들이 국민대 정도를 보는 학생들한테는 상당히 제시문 내용이 어렵다고 합니다. 자 보세요. 증거 제시하면 난이도 상이다. 그리고 가장 많은 시간을 잡아먹었다. 예상 풀이 시간이 10분. 제가 봤을 때는 실전에서 이런 걸 풀려보면 15분, 20분 갑니다. 그러니까 무엇이 중요한가? 무엇이 우선순위인가? 수리논술 1번, 2번 중에 하나 맞고 이거 너무 쉬워요. 반지름 구하는 뭐 이런 사칙 연산. 2번 뭐 limit는 그냥 못 푼다고 쳐. 이래도 됩니다. 그래도 나머지 국어 문제, 국어 문제 이런 거는 읽으면서 중3 국어 수준, 내신 문제 수준에 크게 벗어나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시험장에서 여러분이 잘 풀 수 있도록 기도하고, 이런 공부는 일단은 이 26 모의논술에서 아 이런 게 나오는구나 몇 문제 풀어보고 지금 하루 이틀 만에 집중해야 되는 건 바로 문제 4번, 6번 같은 이런 비문학 제시문인데 인문사회 과학, 인문사회 제시문의 이론이 어떤 관점이 있다, 어떤 관점이 원래 존재했다, 이 혹은 P3도 있다, 두 가지 정도만 알면 돼요. 어떤 주제에 대해서 아까 4번에서 봤던 뭐 예술의 이론에는 이번에 국민대에서 이런 제시문 주면서 실질적으로 이 관점 1과 2를 먼저 선행 지식, 배경 지식을 알고 있다면 훨씬 더 잘 풀 수 있다, 빨리 풀 수 있다. 그런 거를 X파일 1부터 20 주제 이거를 빨리 1시간 만에 읽고 2시간 만에 이걸 좀 베껴 써보고 예시 답을 세 문장으로 이런 게 나오면 관점 1과 2 이런 거를 정리해서 세 문장으로 쓸 수 있게 정리를 해놨어요. 그러면은 그거가 바로 여기 나오는 내용을 먼저 봤기 때문에 혹은 자 이런 게 있구나 알고 있기 때문에 1번, 2번 쓰고 이게 다 그런 내용이거든요. 그리고 3번을 잘 써야 된다는 거지. 3번을. 그리고 이 또 X파일 말고 제가 이제 예상 문제집, 자 국민대에 26년에 출제되지 않았지만 국민대 교수님들이 좋아하는 학문적 성향이 있어요. 그래서 그 예상 문제집이 1세트 똑같이 언어논술 뭐 또 2세트 또 언어논술 뭐 4문제 4문제씩 아마 그렇게 돼 있는 걸로 아는데, 그죠? 그러면은 요거에 요런 지금 이제 국민대가 생뚱맞게 자, 보세요. 안개 바다 위에 방랑자다. 이런 그림을 줬어요. 그림 작품을 줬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 정말 추상적인 여러분의 모습 같죠. 지금 뭐 남자든 여자든 간에. 그래서 이러한 그림을 보고 여러분이 시험장에서 매우 당황할 수 있다. 뭐다? 이거 무슨 유형이지? 자, 그래서 이런 유형, 그림, 회화 작품까지 최신 유행에 맞게 나올 만한 것들을 이 예상 문제집에 쏙쏙 넣어놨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하면 도대체 지금 뭐 하루 이틀 만에 뭘 공부해야 되냐, 무엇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느냐. 학습법은 제가 여기다가 설명해놨죠. 첫 번째는 예상 문제 이런 거 1세트, 2세트 요거를 갖다가 여러분이 풀어보고 또 답을 보고 맞춰보면서 아, 요런 게 나오겠구나, 요런 유형으로 나오고 요런 주제가 되니까 요런 주제를 공부를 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예상 문제를 풀어보는 거예요. 이게 뭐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당연히 중요한 거는 이 융단 폭격 20주제 1부터 20번까지. 요거는 한 주제는 한 페이지로 구성이 돼 있어요. 한 주제는 한 페이지로. 그리고 나올 수도 있는 요런 내용들을 정리해 놓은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와 요거를 가지고 두 가지를 가지고 공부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선생님 저는 시험이 내일인데요. 혹은 1시간 전인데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냥 이 두 개를 가지고 답을 먼저 보세요. 답을 먼저 보고 아, 이게 무슨 내용이구나, 요게 나왔구나, 요런 내용이구나, 이걸 빨리 파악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 증거 제시는 또 똑같은 거. 매년 이런 약술형 논술에서 학생들이 선생님 전 잘 본 것 같은데 이게 떨어졌네요 이러고 저한테 옵니다. 재수하는 학생들이 상당히 많은데 제자 중에서 대부분 재수생이 많아요 요즘에. 근데 작년에 무슨 뭐 약술형 논술학원을 많이 다녔어요. 그런데 문제를 뭐 한 500개를 풀어봤어. 근데 다 떨어졌대. 그거 왜 떨어진지를 몰라. 제가 말씀드렸죠. 그거는요, 이런 킬러 문항을 도대체 아, 이게 킬러 문항이라고 생각했는데 너는, 근데 너는 이거 잘못 알고 있는 거야. 킬러 문항은 뭐냐면 수리논술 아니에요. 자, 1번부터 8번 중에 이런 게 킬러 문항인 거예요. 여러분 왜냐면 따라해 봅시다. 낯설다, 낯설게 하기. 이거를 이 이제 국민대 교수님들이 이런 공식으로 출제를 해요. 무슨 얘기냐? 심리적인 resistance, 저항감을 준다. 이게 바로 출제 원칙 중에서 중요한 부분이에요. 원래는 대학에서 모르는 아까 봤던 뭐 예술이 될 수도 있고 그림이 될 수도 있고 또 사회과학의 이론이 될 수도 있고 뭐 인문철학의 칸트가 될 수도 있고 이런 거를 대학에 와서 모르는 무지의 베일 상태에서 공부를 해서 아, 이게 뭐구나 이렇게 강의하고 학습하는 게 대학교의 목적인데, 그래서 논술을 이렇게 내는 건데 여러분의 입장은 그거랑 아무 상관이 없죠. 여러분은 다른 반대적인 관점으로 보는 거지. 이 문제를 내가 빨리 어떻게 이해를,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어떻게 합격을 할 것이냐. 그러면은 답은 정해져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제 얘기를 잘 들었다면 이제 이해가 되죠. 공공선택 이론을 먼저 알고 있으면 되는 거야. 이걸 선행 지식을 알고 있어야만 빨리 풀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수능 국어 봤죠? 과학 제시문 이론 알고 있으면 금방 풉니다. 사회과학, 인문철학의 그 학자의 이론을 대충 알고 있으면 빨리 풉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자, 경제학의 이런 이론, 사회과학의 이런 이론, 이런 이론. 뭐 이 그래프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그래프 내용은 그냥 가서 보면 되는 거고, 일단 이 이론이 뭔지를 먼저 파악을 대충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융단 폭격 강의의 교재에 나오는 주제를 빨리 빨리 1시간 안에 읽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인지해라. 관점이 정리돼 있으니까 빨리 그걸 인식하고, 여러분이 뭐 deeply understanding 해라. 그거 절대 아니에요. 뭐 깊이 이해하는 거 그딴 건 없습니다. 그냥 빨리 보고 아, 공공선택의 이론이 이런 거구나. 의사결정 비용과 외부 비용이 이런 거구나. 그래서 어떻게 이상적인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을까? 미국의 경제학자가 이렇게 말하는 게 이런 이론이 원래 있었구나. 그런 겁니다. 잘 보십시오. 제시문 일단 길고 여러분이 참 낯설고 심리적 저항감을 많이 갖기 때문에 작년에 약술형 논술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올해는 국민대 논술에서 이런 실수를 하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무엇이 중한디? 무엇이 중요한가? 우선순위는 바로 이런 이론과 관점, 배경 지식을 여러분이 선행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거를 융단 폭격과 예상 문제로 빨리 먼저 답을 보고 여러분이 인식만 한다면 그게 가장 베스트라는 거지. 반갑습니다. 명품 논술 황민 원장입니다. 국민대학교 인문계열 일주일 만에 혹은 3일 만에 하루 만에 시간이 하루밖에 없다. 이런 상황에서도 국민대학교 합격 가능합니다. 자, 어떻게 짧은 시간 안에 합격을 할 것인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어리석은 자, 국민대학교를 논술 10문제가 있는데 가장 어리석은 방법으로 공부를 하는 것은 뭐냐? 자, 이런 그림이 있다고 했을 때, 자, 여기서 1등, 2등, 3등 안에 들어야 요 정도 되는 학생이 적분 넓이가 학생이라고 하면 한 1등, 2등, 3등 중에서 합격이 되지 않겠어요? 그리고 그렇게 그냥 비슷하게 중간을 차지하고 있는 가장 많은 점수대 학생들은 어차피 합격이 안 돼요. 그렇죠? 그러면 아주 상식적으로 이 말도 이해 못한 뭐다? 외국인이다. 변별력이라는 게 뭐냐? 남들이 다 답을 맞추는 이런 쉬운 문제를 열심히 공부하면 된다? 안 되겠죠. 뭐라고요? 변별력은 뭐다? 10문제 한 문제당 그러면 점 60점 이런 거는 당연히 기본적으로 받아야 되고, 여기서 흔히 말하는 뭐 수능으로 치면 킬러 문항이라고 하죠. 그런 가장 학생들이 많이 틀리는 이런 거를 잘 풀어야 되는데 여기까지 이해됐죠? 그러면 그 문제는 도대체 문제 1부터 8 중에 무엇인가 이걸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국민대 논술을 불합격하는 가장 대표적으로 많은 가장 어리석은 행동이 그런 사고방식이 바로 첫 번째, 그런 학생이 당연히 없을 거예요. 하지만 수리논술 9번, 10번 두 개에 집중하는 학생. 아, 수학이 무슨 킬러 문항이다? 그건 어떤 문제를 못 풀면 국민 이 정도 수학을 산수를 못하면 거의 중하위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안타깝지만 국민대 못 갑니다. 그래서 요거는 안 돼요. 왜냐면 이건 당연히 합격권 안에 드는 학생은 다 맞아야 됩니다. 이 수리논술은. 그 이유는 뭐냐면 그냥 뭐 반지름의 길이 R을 구하라. 지금 대학에서 발표한 이 문제를 왜 여러분이 봐야 되느냐 하고 출제 원칙을 밝혀놨죠. 교수님들이. 사칙 연산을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냥 3차, 4차 방정식. 이거 뭐 제가 봤을 때는 중학교 산수예요. 그냥. 그래서 이거를 집중하고 앉아있다? 이거를, 이거를, 이거를 이 정도 얘기하겠습니다. 그냥 이거 보면은 그냥 이것 때문에 뭐 합격이 되고 불합격이 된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이게 안 되면 어차피 변별력에서 제외되는 그런 군이 됩니다. 안타깝지만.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거는 결국에는 수리논술 두 문제는 당연히 둘 중에 한 개는 맞아야 되고요. 9번이나 10번 중에 한 개는 맞추고 하나는 맞추고 대충 쓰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언어논술 1부터 8 중에서도 잘 따라오세요. 언어논술 1부터 8 중에서도 1번이다 아니야 이런 거는 당연히 너무 쉬워요. 이거는 그냥 읽으면 답이 나오는 이거는 뭐 너무 쉬운 거예요. 그래서 이런 그냥 국어 문제, 쉽게 말하면 국어 문제, 국어가 있고 논술이 있어요. 사실 약술형 논술이다 하지만 이거는 그냥 국어 문제입니다. 문제 1번 이런 건 안 중요해. 당연히 다 맞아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너무 쉽기 때문에 이건 그냥 수능 국어의 가장 아주 낮은 수준의 문제예요. 뭐 쉽게 말하면 그냥 중학교 국어 책입니다. 아시겠죠? 선생님 진짜 그런가요? 여기 써놨잖아요. 교수님들이. 이거 하야 하. 난이도가 하야 하. 예상 풀이 시간이 한 5분 빠르면 한 7분, 7분 돼지 김치찌개인가요? 식당 7분 내에 사발면인가요? 그냥 7분 내에 먹을 수 있는 그냥 그 정도다. 풀어봐라. 그러면 슬슬 2번부터 이제 변별력, 아까 말한 변별력이 올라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거는 독해입니다. 독해. 그래서 시험장에서 그냥 읽어내는 비문학 독해입니다. 그래서 엄밀히 얘기하면 짧은 시간 안에 제가 여러분한테 별로 도움이 될 수 없는 영역이에요. 아시겠죠? 이거는 그러나 여러분이 난이도 중이기 때문에 한 중4, 중2 정도의 국어 독해 실력이 있으면 풀 수 있다고 보고, 제 강의 교재나 혹은 문제집에는 이런 문제는 뭐 거의 뭐 중요하게 비중을 다루지 않습니다. 문제 3번도 2번의 연장선이다. 그래서 그냥 읽고 독해하는 영역이다. 물론 저희 예상 문제집, 자, 이 예상 문제집 세트 1, 세트 2 이런 거에는 다 이런 유형도 들어가 있어요. 하지만 진짜 킬러 문항은 바로 문제 4번부터 시작이 돼요. 자, 보세요. 자, 이게 뭡니까? 제시문 가에 20세기 초 서양에서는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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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쭉 나오죠. 새로운 예술을 추구했던 아방가르드가 유행하고, 뭐가 아방가르드가 유행하고 다른 문화의 예술이 70년대에 등장한 예보다 70년대 예술 제도로는 예술에 대한 포괄적 정의를 시도했다. 예술적 지위를 결정하는데 사회적 맥락이 중요하다는 점을 환기했다. 예술은 예술 제도자, 예술 얘기 계속 나오고 예술 제도론자에 따르면 학자 X라고 하면 X값, 예술 who X, who X, 예술 제도자 X, 예 제도론자에 따르면 blah blah 이렇게 나오죠. 이겁니다. 이런 거예요. 제시 나는 뭐다? 쿤의 과학혁명의 구조는 쭉 나오죠. 이런 거예요. 즉 이제 결론을 얘기할게요. 이런 문제가 가장 킬러 문항이고 이거는 결국에는 가장 쉽게 설명하면 배경 지식이 없다면 정말 이거를 맨땅에 헤딩하듯이 한 줄 한 줄 끄면서 정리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제시문도 가, 나, 다 이런 식으로 제시문의 종류가 뭐 두 개, 세 개까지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합격을 하려면 뭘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국민대 합격하려면 가장 중요한 거는 나올 수 있는 예상되는 주제를 가장 많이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표현해 볼게요. 다다익선 게임이다. 국민대 다다익선 게임이다. 많은 지식과 정보를, 이론을 먼저 recognize, 숙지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시험장에서 예컨대 예술 이론을 숙지하고 있다면, 먼저 알고 있다면, 자, 쿤의 과학혁명의 구조 같은 과학의 이론들, 과학의 theory, 이론들을 알고 있다면 훨씬 더 시험을 유리하게 끌어가는, 여러분이 합격의 가능성이 높아진, 왜냐하면 배경 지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냥 아무거나 알면 안 되고 당연히 좋은 대학이기 때문에 자, 수준 있는, 수준이 혹은 아주 높은 배경 지식을 원하는, 혼자서 읽을 수도 있지만 이게 있다면 훨씬 더 빨리 그리고 틀리지 않게 풀 수 있는 그런 다다익선의 유리한 게임을 여러분이 선점할 수 있습니다.